두레에서 가, 갖고 온 아주까리 닷새 동안 말렸습니다. 말려진 아주까리를 다시 한번 삶습니다. 삶은 아주까리 잎이 부드러워지면 불을 끄고 그 자체 물에 그대로 놓아두었다고 헹구어 짠다. 그리고 대궁, 잎과 줄기 사이가 부드러운지 확인한 후에 부드럽게 느껴지면 나물 크기를 적당히 잘라 다진 마늘과 대파를 저며서 잘게 썬다. 식용유와 진간장, 그리고 국간장, 소위 말하는 집간장을 넣고 조물조물 재워 놓았다가 볶기 시작하는데 뚜껑을 닫아 놓았다가 뚜껑에 김이 설 때 뚜껑을 열고 약불에 볶기 시작한다. 기름을 다시 한번 두른다. 부드럽게 볶아준다. 잘 볶아진 아주까리 나물을 어울리는 그릇에 예쁘게 담고 깨소금, 실고추를 고명으로 올려준다. 저는 볶을 때 기름을 사용하지 않고 불고기 소스를 조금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아주까리 말린 것은 아주까리 밥을 해서 먹겠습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